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성결한 마음과 성결한 삶을 위하여 노력한 점이 있습니까? 내가 세상 속에서 빛의 역할도 감당해야 되고 소금의 역할도 감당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나 자신이 성결한 마음과 성결한 삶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말씀에 보면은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게 무슨 의미예요? 하나님이 예배를 열납하셔야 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결한 마음, 성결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예배 드릴 때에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신다. 그리고 그때 사용된 제물이 바로 거룩한 산 제물이에요. 왜? 나 자신이 성결한 마음을 가지고 성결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로 넘어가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지겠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는데 이 아담과 하와가 성결하게 창조되었을까? 아니면 불결하게 창조되었을까요? 우리는 성경 말씀을 알고 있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다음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메시지 속에 아담과 하와는 성결하게 창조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땅에 태어날 때에 성결하게 태어났습니까? 아니면 죄악 중에 출생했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아시는 말씀이죠. 죄악 중에 출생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아셔야 될 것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 살고 마침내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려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비록 죄악 중에 출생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통하여 용서함을 받고, 용서함을 받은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기도하며 성령 충만한 가운데 성결한 마음과 성결한 삶을 살면 우리가 고린도후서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성화, 거룩하게, 더 거룩하게 온전한 성화에 이르도록 변화가 일어나고요. 그런 자로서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기쁘게 연락해 주시고 마침내 그런 자가 천국에 들어갈 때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되어 천국에 들어가서 우리 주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며 생활하는 우리 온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성결하게 창조되었는데 성결하게 창조된 것은 이 땅에서의 삶을 위해서예요. 그들이 한동안 성결성을 유지했지만, 그렇죠? 이 땅에 사는 동안 성결성을 유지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아시다시피 범죄하여 성결성이 사라졌어요. 성결성이 사라진 것도 바로 이 땅에서의 삶 동안에 그들에게 이루어졌다는 것. 우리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죄 가운데 출생했지만 죄 가운데 사는 것도 이 땅 위에서의 일이에요. 천국에 갔다. 죄와 무관합니다. 만약에 지옥에 가는 자들 어떻게 될까? 그들의 죄를 짊어지고 가겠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죄악 중에 출생하여 죄 가운데 살면 멸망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고 마지막에는 사망에 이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이 땅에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주셨고 그분의 속죄 사역, 곧 십자가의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속죄함을 받고 속죄함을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날마다 이제는 성결한 마음, 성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기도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 성결한 삶을 영위하는 자가 되면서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과 구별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된다. 교회가 교회로서 성결해지고 우리는 성결교회 교인으로서 말씀과 기도로 말씀 안에서 성령 충만 안에서 성결한 마음과 성결한 삶을 살면 우리는 성결인답게 생활할 수 있고요. 또 성결인답게 살면서 생활할 때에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말씀으로 변화가 일어나고 성령으로 변화가 일어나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각자가 잘 분별하면서 생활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삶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곧 계명과 교훈과 약속들은 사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겁니다. 천국 가서도 필요하겠지요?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성경 육십육 권에 나와 있는 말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필요한 말씀들이에요. 필요한 말씀들. 그런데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남아 있는 동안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은 의와 성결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의와 성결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섬길 때 의와 성결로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평생 동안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이 시간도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가르치십니다. 불경건과 세상 정욕들을 거부하고 우리로 하여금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하게 이 현 세상을 살아가도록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기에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우리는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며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나타났습니다. 그 은혜는 우리를 교육하여 경건하지 않음과 속된 정욕을 버리고 지금 이 세상에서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고 합니다 라고 말씀하면서, 그래서 우리는 복된 소망 곧 위대하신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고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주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건져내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것입니다 라고 디도서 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데 우리는 모든 불법에서 벗어나야 돼요. 깨끗한 마음과 깨끗한 삶을 가지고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백성이 되라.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더러운 마음, 더러운 삶을 가지고 모든 일에 열심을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성결한 마음과 성결한 삶을 살면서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내용을 볼 수가 있어요. 그 기도문 중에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삼 년 동안 함께 생활했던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그들의 성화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제자들이 성화됐으면 좋겠다. 이런 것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성화를 위해서 또한 중보기도 하고 계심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성화를 위해서 기도하셨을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 이유는 간단해요. 예수님은 나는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는다. 너희들은 세상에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너희들을 위하여 중보기도 한다. 너희들이 세상에 있는 동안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성화, 거룩한 마음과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나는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으나 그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누가? 제자들이 성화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 너희들은 지상에서 사역을 할 텐데 사역하는 동안 천국에 오는 그날까지 성화되기를 원한다. 거룩하신 아버지, 그들을 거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께 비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에게서 그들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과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들을 위하여 나를 거룩하게 하는 것은 그들도 진리로 거룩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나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만 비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의 말을 듣고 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빕니다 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 다시 강조합니다. 진리로 제자들을 거룩하게 해달라. 더 나아가서 진리로 거룩하게 된 제자들이 세상에 나가 복음을 선포하는데 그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자들, 그들을 위해서도 빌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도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성도 여러분, 내가 생각하니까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니까 성결한 마음이, 성결한 삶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신 것 우리가 잘 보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말씀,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내 생각으로, 내 뜻으로 내가 거룩해질 수 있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를 새롭게 하사 말씀으로, 진리로 나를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말씀으로 내 마음을, 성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성결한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깨어 기도해야 되겠죠. 그러나 성결한 마음, 성결한 삶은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과 연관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나는 죄악 중에 출생했기 때문에 이 죄 사함을 받아야 되겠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영삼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믿고 확신하며 기도하는 자가 되고요.
또 기도할 때마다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사 말씀으로 거룩하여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해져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말씀의 이끌림을 받아서 성결한 마음과 성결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항상 경건 생활에 힘쓰는 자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마련하신 이 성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건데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떻게 하면 성화될 수 있을까? 우리가 지난주일에 선택한 본문의 말씀 속에 해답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이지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라고 시작하고 있죠. 그러면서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무엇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말씀과 기도로. 그러면서 주님 오시는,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나의 영, 혼, 몸이 거룩하게, 그렇지요? 보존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날 때 공중재림하여 신랑 되신 예수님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죽었다면 바로 무덤에서 부활하고, 여기 살아남아 있다면 썩지 않을 몸으로 변화되어 공중으로 끌려올라 휴거됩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 거룩하신 예수님이에요. 그분을 만날 때까지 우리는 성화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내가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다. 어떤 자에게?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과 연결해서 날마다 깨어 기도하는 자, 성령의 충만을 위해서 간구하며 성령 충만한 자, 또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고 들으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진리로 거룩하게 된 자, 바로 성결한 마음, 성결한 삶도 유지하고 성화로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 전체가, 그렇죠, 다 성화의 삶을 살아요. 그래서 우리의 온몸, 영, 혼 거룩하게 보존돼서 신랑 되신 주님을 만나, 그렇죠. 참, 그때의 그 순간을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세상에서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 휴거되지 못합니다. 무덤에 있는 자 심판의 부활을, 우리는 생명의 부활을 합니다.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는 성결한 삶, 성결한 마음을 가지고 살도록 힘써야 돼요. 바로 이와 같은 말씀은 여러분을 부르신 그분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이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도덕적으로 성결한 마음과 도덕적 윤리적으로 성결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더 차원 높게 이제는 성화의 경지에 이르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중생의 체험을 한 자는 바로 성화가 시작된 거예요. 초기의 성화. 그러면서 더욱더 말씀과 성령님과 함께 생활하면서 온전한 성화에 이르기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 온전한 성화까지 이르게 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꼭 되시기를 바라고요. 왜 그러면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성결한 마음을 가지고 성결한 삶을 살면서 성화롭게 살아야 되는지 그 이유가 무엇일까? 또 성경에는 여러 가지, 그렇죠, 목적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이 여러 가지 목적은 이제 다음 시간에 유월 마지막 주일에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 이하에 나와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드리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성적인 모든 죄를 피하고 거룩하고 순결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자기 아내를 거룩하고 존귀한 마음으로 사랑하십시오. 육체의 정욕에 따라 여러분의 몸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나 짓는 죄입니다. 이런 죄를 지어서 여러분의 형제를 속이거나 그에게 해를 입히지 않도록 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그런 사람 반드시 벌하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전에도 여러분에게 경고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으며 우리가 죄 가운데 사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이 가르침에 따라 살기를 거부하는 것은 사람의 명령을 거스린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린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시간에 합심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주의 말씀과 성령으로 성결한 마음, 성결한 삶을 살도록 도와달라고 이 시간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아직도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통해서 용서함을 받지 못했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용서함을 받고 이제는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거룩한 삶, 성화의 삶, 성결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나부터 먼저 성결한 마음, 성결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의 말씀으로 진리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깨어 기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피로 속죄함을 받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성결한 마음을 가지고 성결한 삶을 영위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과 나 자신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사는 동안 항상 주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면서 주의 말씀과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성결한 마음과 성결한 삶을 세상 속에서 드러내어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돌리는 삶이 꼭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하여 성령님을 통하여 통찰력 있게 잘 분별하여 거룩한 삶을 영위하는 우리 온 그리스도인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